안녕하세요. 아, 산간 오지를 찾아왔습니다. 황매화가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야, 이 보십시오. 복사꽃이 여기는 벌써 지고요. 물이 있는 곳에는 집이 있다 그러죠. 이곳에도 물소리가 졸졸졸 가서 이렇게 올라와 봤습니다. 아, 산나물이 있고 민들레 꽃이 피었고요. 요거는 아, 사과나무네요. 이야, 이런 곳에 사람이 살고 있을까? 빈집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빈집만 같습니다. 그렇네요. 빈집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이 살았었나 본데, 예, 계란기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아마 사람이 살지 않네요. 고향무정입니다. 새소리 좋죠? 들리죠? 와, 이 드럽이 뭐 그냥 다 피었습니다. 야, 먹음직스럽습니다. 드럽 좀 보십시오. 와, 뱀 나올 것 같아. 이건 화장실이고요. 이 양지 바른 곳에, 아득한 곳에 집을 짓고 살았었네요.
구름도 울고 넘는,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와, 이거는 땅두릅이네요. 복할이라 그러죠. 이 땅두릅이 이렇게 있네요. 이 집은 놔두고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네요. 누군가가. 음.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기인 물이 마르고. 와, 기름진 무좀 없다. 잡초에 묻혀있네. 와, 이 넝쿨 봐. 디안입니다. 고향무정 집 뒤안길입니다. 이 독단지도 있고요. 이 정지라 그러죠. 이거는 부엌이에요. 부엌. 부엌이 이렇게 있네요. 야, 이렇게 망가져 있고요. 이렇게 아, 우리라 그러죠. 우리라는 말이 있어요. 그 우리라는 말처럼 아름다운 단어도 없습니다. 우리는 어, 울타리라는 말에서 어, 어원이 얻지 않았나 봅니다. 않았나 합니다. 말해봐요. 그 우리, 즉 한 울에서 같이 산다. 같이 산다. 사랑은 같이 가는 것이다. 같이 걷는 것이다. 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라는 그 단어는 사랑이지 않나. 함께 한다는 뜻도 되겠지만은, 어, 사랑이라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갈수기라서, 어, 여기 물이 좀 말랐네요. 물 흐르는 소리는 나는데, 물 흐르는 소리가 나요. 아, 일로에서 차도 다닐 수 있었네. 아, 여기도 다 허물어져 가는 고향무정집이 있습니다. 이거는 옛날 우리 그 외가 쪽 어르신들이 살던 집터 같습니다. 아, 예, 물이, 물이 흐르는 소리가 나죠? 아주 맑은 샘물이 나고 있어요. 야, 이 밑에서, 어, 이 상수원을, 물을, 어, 끌어당겨 가고 있군요. 이건 옛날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외가 큰 할아버지 댁으로 생각됩니다. 풍구도 있고, 맞아요. 이렇게 오가는 오솔길도 있고요. 아, 맞습니다. 이제 생각이 좀 나네요. 맞아요. 여기 우리 외가가 나주정씨거든요. 어, 정영근이라고 우리 외사, 외삼촌, 음, 외, 외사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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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 외오촌, 어, 아저씨가 사시던 그런 집 같습니다. 아, 그분은 작고하셨고요. 아, 그래서 그 아들들이 있는데 지금 소식을 알 길이 없네요. 음, 알아보면은 또 알겠죠? 야, 이제 곧 허물어질 것 같습니다. 옛날에 내가 여기 어릴 때 와가지고 작은 재, 작은 재, 큰 재를 어, 넘어서 오면은 어, 노란 쪼박에 감자를 넣고 해서 이 큰 외할아버지께서 어, 어, 상투를 트시고 머리가 하얀 어, 신선 같은 할아버지께서 어, 밥상을 내주시던 그런 생각이 나네요. 맞습니다. 바로 그 집입니다. 야, 아직도 이 집이 살아있다니. 그리고 보니까 벌써 한 사십여 년, 오십 년 전 얘기입니다. 야, 지금은 먼 길 떠나셨지만 아, 보고 싶어집니다. 그때 그 시절이. 이런 틈에 살면서 어, 사람들은 큰 낙이 없습니다. 진짜 이슬을 먹고 어, 살지 않는 한 어, 술을 마시게 됩니다. 그 술로 말미암아서 어, 몸이 망가지고 그 좋은 물을 마셔서 엄청난 그 힘을 발휘하던 어, 우리 그 친척 아저씨, 어, 외삼촌이라 부르죠. 어, 그런 분들이 사셨던 집인데, 아, 모두 어, 일찍 술로 인해서 타계하신 걸로 여겨집니다. 여러분, 금연도 중요하지만 금주, 금주가 엄청 중요합니다. 아, 저는 어, 육, 칠 년 전에 수, 술을 끊었어요. 아마 기차고 비로 두 개는 마셨을 거예요. 이제 뭐 하나님께서, 신께서, 부처께서 너는 이 세상에 와서 먹을 양을 다 먹었으니 그만 마셔라 해서 이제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술을 먹는 사람들 보면은 왠지 불쌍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상 고향무정. 야, 이 집들을 보면서 옛 생각을 떠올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매월당 티비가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